영어회화 말씀 암송 제22편 시편 23편 4절. 초보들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Let's go for it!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Even though I walk through the valley of the shadow of death, I will fear no evil, for you are with me. Your rod and your staff, they comfort me. Psalms 23:4. 네, 같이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이 부분인데 영어에서 이게 이제 우리말에서는 앞에는 아무것도 없지만 다닐지라도 이래서 요걸로 이제 비록 뭐뭐 한다는 게 나타난 건데 영어에서는 even though 앞에 요 부분이 밑에 노란 거 밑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Even though 이 스펠링도 이거 잘 봐두셔야 되죠. THOUGH는 though 접속사예요. 그래서 even though나 though는 같은 것입니다. though만 있어도 되고 even though 더 강조가 되지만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래서 다닐지라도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문법을 안 한다지만 꼭 알아야 되는 아주 중요 문법이 있는데 요 새파란 거 해놓은 겁니다. 접속사. 접속은 뭐예요? 연결하는 거죠. 접속사 다음에는 주어 동사가 온다. 몇 번째 나오는 건데 이것은 꼭 아셔야. 그러니까 문장을 새로 시작한다는 거죠. 네, 접속사 다음에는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문장을 시작하는 거 아니에요? 네, 우선 요것만 하면 그러니까 even though 그 다음에 주어 I 내가 walk 예, 발음 walk 예, walk L이 소리가 안 나요. I walk 입을 좀 이렇게 길쭉한 느낌 위아래로 I walk walk 일하다는 뭐예요? work 그거네요. work R 발음이고 이거는 L이 없어요. 글자만 있지. walk walk 예. I walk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접속사 나온 김에 우리가 잘 이해하도록 쉬운 문장으로 I am busy. 주어 동사잖아요. 주어 동사는 <laughs> 알아야 되죠. I am busy. 나는 바쁘다. 이거는 전부 부담이 없잖아요. 이런 문장이 있을 때 앞에다 because를 붙이면 이게 바로 접속사예요. 그래서 because I am busy. 내가 바쁘기 때문에. Because도 접속사고 뒤에 though도 나왔죠. Though나 even though 같은 것인데 though I am busy. 내가 바쁠지라도 I will meet you. 이렇게 다른 문장이 뒤에 또 온 접속사가 있으면 뒤에 다시 또 문장이 오는 거예요. 앞에는 because I am busy. 내가 바쁘기 때문에 I have no time. 시간이 없어. 이렇게 말할 가능성이 높고 뒤에 거는 though I am busy. 내가 바쁘지만 I have time to meet you. 나는 너를 만날 시간이 있어. 예, 사람이 <laughs> 마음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예, 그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려운 것 같지만 그렇게 어려운 건 또 아니라니까요. 마음을 여세요. 접속사 다음에는 주어 동사. 접속사 다음에는 주어 동사. 노래하듯이 외우세요. 접속사 다음에는 주어 동사. 이거 아주 기본 문법이에요. 그 다음에 스펠링도 비슷하게 생긴 것이 오늘 두 가지가 나왔어요. 위에는 though였죠. 근데 THR이 더 들어가있어요. ROUGH. 이거는 발음이 완전히 달라요. Through. 혀 나오는 건 똑같은데 발음은 달라요. 위에 거 접속사는 though, though 이렇고 이거는 through. R 발음 때문에 through, through. 근데 이거는 품사가 문법적으로 전치사예요. 전치사 다음에는 뭐가 온다? 명사. 전치사, 명사. 전치사, 명사. 접속사는 주어, 동사. 이렇게. 네, 하여간 자꾸 되풀이 하셔서 이건 아주 꼭 알아야 되는 문법이에요. 그래야지 편해요. 자, 이거 through는 뭐뭐를 통해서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through the gate, 문을 통해서 뭔가 쑥 지나와야 되니까 through the gate. Gate는 대문 같은 문이죠. 예. 그래서 대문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쓰입니다. 그다음 전치사 또 나온 김에 앞에서도 했지만 다시 해보겠습니다. 위에서 because I am busy 할 때는 주어 동사 나오니까 내가 바빠서, 바쁘기 때문에 이 말이고 뜻은 똑같아요. 근데 이제 because of, of가 있으니까 저 명사가 because of me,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성공을 했는지 나 때문에 실패를 했는지 모르지만 하여간 나 때문에. Because of you 하면 너 때문에. <laughs> 이런 말에 뭐 좋은 내용이 나올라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똑같이 아까 위에서 because I am busy, 내가 바쁘기 때문에 이렇게 말할 것을 Because of를 쓰면 말이 달라지죠. 명사가 와야 되니까 because of my tight schedule, 타이트한 나의 스케줄 때문에 I have no time, 시간이 없다. 그래, my tight schedule이 어려우면 위에 쉬울 때는 because I am busy 이렇게 주어 동사로 쓰시면 이 말이나 이 말이나 같은 말인데 어쨌든 원리는 이렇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하나 많이 쓰인 구조가 맨 마지막 줄에 God's word, 하나님의 말씀. God's 하면 누구누구의잖아요. 그래서 God's, 하나님의, word, 말씀 이런데 이거를 the word of God, of를 써서 이렇게 뒤바꿔서 뒤에서부터, 영어는 뒤에서부터 꾸며준다 그랬잖아요. The word, 말씀인데 어떤 말씀? Of God, 하나님의 말씀. 근데 자, 그럼 본문으로 와서요. Even though I walk, 내가 걸을지라도, walk, 걷는데 through the valley, 계곡을 통해서 걸을지라도 이 말이죠. I walk through the valley. 만약에 예문처럼 대문을 통해 걸어왔으면 어떻게 할까요? I walk through the gate. 그 다음 또 of로 연결하면 누구의 문이에요? 더, 뭐, 임금님의 궁전의 문을 통해 나왔다 하면 of the king's palace 이런 걸 갖다 또 넣으면 되겠죠. 여기서는 the valley of, the shadow of 이게 두 번 나서 of death. 그래서 뒤에서부터 죽음의 shadow 그림자의 골짜기, shadow 그림자의 shadow, shadow, sh 이거 충분히 해야 되겠죠. shadow. 그래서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골짜기. 여기서는 사망의 음침한으로 해석했는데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더 죽음에 좀 가깝게 느껴지죠. 이렇게 죽음이 다가오는 그 그림자라는 거는 다가오고 있는 걸 나타내니까 죽음의 그림자가 덮여 있는 계곡을 통해, 그러니까 얼마나 더 무섭겠어요. 우리말 해석보다도 음침한보다도 죽음 자체가 확 온 건 아닌데 그림자가 이렇게 덮치는 계곡을, 골짜기, 계곡을 통해서 걸을지라도 이 말이죠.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우리말은 이거를 이렇게 이어가는 식으로 해석을 했는데 영어는 일단 여기서 끝납니다. 걸을지라도 I will fear no evil. 그 죽음의 그림자가 악이거든요. 나 이렇게 뭔가 나를 해치려고 하는 힘이라고 볼까요? 그런다면은 나는 I will fear, 나는 두려워, 여기까지만 보면 I will fear 하면 나는 두려울 것이다 안돼. no가 뒤로 붙었어요. No evil, 어떠한 evil, 악도 결국 no니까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어떤 악도, 뭐 큰 악이든 작은 악이든 뭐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자, 단어 공부해 보겠습니다. Fear, F 발음, 이거 입술을 살짝 윗니로 눌러주는 듯이 fear, fear. 여기서는 fear가 I will 다음에 왔으니까 동사예요. 그래서 두려워하다죠. 그러나 이게 또 fear, 두려움 하는 명사로도 쓰입니다. 예문을 보면 I fear water. 나는 물이 무섭다. 예, 우리말 물이 무섭다인데 여기서는 물을 두려워한다. I love 패턴이에요. 네, 단어만 그렇지 어려운 건 없습니다. I love you 하듯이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나는 사랑한다 너를 하듯이 I fear 나는 두렵다. 무엇을? Water, 물이. 물에 물 공포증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물에 한번 빠졌던 사람들이라든지 나는 물을 두려워한다. 또 I fear dogs. 자, 그런데 이럴 때 단어 쓸 때 조심하. 이거 명사거든요. 명사는 항상 영어에서는 셀 수 있나 없나. 이거를 끊임없이 신경 써야 돼요. 그런데 water는 셀 수 있는 물질이 아니죠. 그래서 그냥 I fear water. 불이 무섭죠. 또 예, 요번에 만약에 화재를 경험하신 분들은 얼마나 불이 무섭게 했어요. 그럼 I fear fire. 특히 나는 산불이 무섭다 하면 I fear forest fire 이렇게 갖다 넣으면 되겠어요. 근데 I fear dogs. 예. I love dogs. 개를 키우시는 분은 사랑하니까 키우는 거 아닙니다. I love my dogs. 이렇게 말하고 또 무서워하는 분은 I fear dogs. 이렇게 말하면 돼요.
그 다음에 peach, peach 근데 여러 개로 돼 있죠. 이런 건 dogs, peaches 이거는 셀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돼요. Peach는 복숭아예요. 그런데 이제 복수로 주로 말하죠. Peaches. 아, 그런데 저 개가 무섭다. 어우, 저 개는 싸나워 보여. 이럴 때는 I fear that dog. 이렇게 말하겠죠. 근데 peach는 복숭아입니다. Peach. Yeah. Peaches are delicious. 맛있죠. 그러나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fear. 아이고, 생각만 해도 몸에 뭐가 난다고 그럽니다. 얼마나 무섭겠어요. I fear peaches. Peaches. Yeah. I fear water. I fear dogs. I fear peaches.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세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fear가 또 위에 I fear 할 때는 두려워하다지만 she was trembling, tremble. 예, 덜덜덜덜 떨고 있는 거죠. 예, tremble 하면 떨단데 trembling, ing를 붙여서 지금 막 덜덜덜 떨고 was 있었다. With fear, 두려움으로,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우리말에서는 뭐 사로잡혀서 두려움으로 하는데 영어는 그냥 간단하게 with fear, 두려움으로. She was trembling. She was trembling with fear, with fear. 예, 뭐 좋은 상황은 아니지만 이런 표현을 익히면 이때는 두려움 with fear. 그 다음에 she stood still. Stood는 stand의 과거죠. 서 있었다. She stood. 근데 still이 보통 때는 아직 이런 아직 뭐 이런 뜻으로 부사로 많이 쓰이는데 여기서는 특수하게 stand still 이래서 가만히 왜 갑자기 뭐 하다가 탁 뭐야 이거 무슨 소리야 하면서 멈춰서 이렇게 예, 정지된 이런 뜻으로 이건 조금 특수한 거니까 그래도 한 번쯤 외워두면 stand still, stand still, stand still. 예, 가만히 서 있다. 예. 그래서 still picture 하면 정지된 사진이죠. Motion picture는 막 이제 동영상이고 우리가 보통 찍는 건 still picture죠. 왜 정지된 상태에서 찍으니까. 자, 근데 stood 과거, stood still. 그녀는 가만히 서 있었다. With fear. 예, 우리말로는 뭐예요? 무서워서 꼼짝달싹도 못했다 하는 표현을 이거를 이렇게 말하기죠. She stood still with fear. 영작을 하실 때 핵심만 전하면 꼼짝도 못했다. 꼼짝은 영어로 뭔가 이렇게 번역하면 안 되죠. 예, 두려움으로 가만히 정지된 듯 그렇게 서 있었다.
그 다음에 evil도 마찬가지입니다. Evil, 앞에 액센트 evil, evil인데 악이라는 명사로도 쓰이고 악한 형용사로도 쓰입니다. 그래서 Satan, Satan, 사탄이죠. Satan is evil. 사탄은 악하다. 예를 들어서 she is beautiful 하듯이 그녀는 아름답다, beautiful. 네. She is, 만약 Satan 치우고 she is evil 하면 그녀는 악하다. 아이고 무슨 <laughs> 그런 예문이죠. 그 다음 그 옆에 he is bad. 이거 he is bad 하면은 그는 침대다가 되니까 이거 발음 조심하라고 한번 했습니다. He is bad, bad, 예, bad. He is bad. He is very bad. 아주 나빠 이 말이죠. 그 다음 건 뭐냐? He is mean. 보통 때는 mean 하면은 의미하다 동사인데 여기서는 형용사로 생활에 많이 씁니다. He is mean. 좀 얍삽해, 야비해 뭐 이런 의미죠. He is mean. 그보다 더 나쁜 게 바로 he is evil. 아주 악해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이때는 이제 형용사로 쓰인 예고요. 그 다음에 overcome. 이건 성경 말씀 로마서 12장 21절에 나온 것을 갖고 왔습니다. Overcome, 극복하다. Overcome, overcome, overcome. 예. 자, 뭘 극복하냐? Overcome evil, 악을 극복해라. 명령문으로 하라. 예. With good, 선으로. 보통 때도 good 하면 it is good, she is good 하면 착하다, 좋다, 형용사인데 여기서는 evil과 good을 대치시켜서 이제 명사로 선이 됐죠. 선으로 악을 이기라 했는데 overcome, 극복해라. 원뜻은요. 그래서 I will, 본문으로 다시 돌아오면 I will fear no evil. 나는 어떠한 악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왜 그렇게 배짱이 좋냐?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한국말로 굉장히 어려운 것 같은데 영어는 간단합니다. 왜 그러냐? For you are with me. You are with me. 예, for는 앞에 이 for는 접속사예요.
그래서 왜냐하면 뜻은 뭐 별거 없는데 이때는 because하고 똑같아요. Because you are with me. 왜냐하면 you는 누구예요? 하나님 당신께서 are with me, 나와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for는 또 전치사로도 쓰인데 아까 전치사 다음에는 뭐가 온다 그랬죠? 명사. 그래서 때문에, 위에서 두 가지 뜻이 있는데 for you 썼을 때 맥락이 없으면 이게 너 때문인지 너를 위해서인지 뭐 모르지만 하여간 그렇게 쓰이는 것이죠. 예, 그래서 그거 있고 그렇지만 내용은 간단해요. 그 다음에 your rod, rod, 예, rod. 이 O가 조금 미국식 발음에서는 I에 가깝기 때문에 your rod and your staff. 예, 당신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예, 그 두 가지가 they로 다시 한번 받아서 they comfort me. 왜냐하면 하나님이 뭐가 달겨들 때 툭 막대기 양쪽으로 이게 하나만 갖고 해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는 하나만 해도 뭐 믿음직한데 양쪽으로 탁 양손에 하나씩 지팡이와 막대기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뭐가 악한 것이 달려들어가면 일로 하나 오는 거 턱 치고 일로 오는 거 탁 치고 하나님이 양쪽에 들고 내 양 옆으로 어떤 것도 못 달라들게. 예, 그러니까 사탄이 막 속임수를 써서 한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척하다가 이쪽으로 올라해도 하나님이 양손에 양쪽으로 탁 이렇게 두 번을 쓴 이유는 아마 그런 이미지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쪽으로 올라해도 탁 치고 탁 치고 이렇게. 그래서 they comfort me, comfort 위로하다, 예, 편안하게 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맨 마지막 줄에 I will comfort my friend. 내가 내 친구를 위로하겠다. With flowers. 꽃을 가지고, 예, 뭐 꽃으로 한번, 예, 아주 기쁘게 해주겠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말에 비해서 이번에는 영어가 이 부분은 굉장히 간편합니다. 시편은 P자가 소리가 안 나서 Psalms, Psalms 23, 4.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Even though I walk through the valley of the shadow of death, I will fear no evil, for you are with me. Your rod and your staff, they comfort me. Psalms 23:4. Even though I walk through the valley of the shadow of death, I will fear no evil, for you are with me. Your rod and your staff, they comfort me. Psalms 23:4. 자, 오늘은 what에 대해서 잠시 더 짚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무엇이라고 해석할 때 의문사는 기억하지 않아도 됩니다. 또 알고 싶어하는 분을 위해서 넣어놨지만 무엇이라는 뜻으로 쓰일 때가 있고 뭐뭐 하는 것으로 쓰일 때가 있어요. 무엇은 잘 알고 있죠. What is your name? 가장 대표적인 예문. 아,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할 때 이것만 쓰지 마시고 자, 그 밑에 있는 단어를 your name 대신에 다 집어넣으면 돼요. What is your address? Address, 주소. What is your address? ID number. What is your ID number? ID 번호가 어떻게 됩니까? What is room number? 당신의 방 호수가 어떻게 됩니까? What is your opinion? Opinion, 의견. What is your opinion? 당신 생각은 어때요? Suggestion, suggestion, 제안. What is your suggestion? What is your suggestion? Idea. What is your idea? 예. Advice, 충고. What is your advice? 뭐 충고 한마디 해보세요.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럴 때 What is your advice? What is your name 밖에 못 써먹기에는 들어갈 수 있는 네. What is your plan? 계획이 뭡니까? 이거 되고요. 하여간 이걸 좀 많이 쓰시고요. 그 다음에 what을 것으로 해석할 때는 관계대명사인데 이렇게 하면 어렵고요. 그냥 this is, 이것은 what I like best. 내가 가장 좋아하는 what, 것이다. 이렇게 what을 앞에 둬가지고 what I like best. 그 다음에 this is what I mean. 아까 mean이 he is mean 할 때는 mean이 좀 야비하다 이런 뜻이었는데 이게 일반적인 케이스죠. I mean, 내가 의미한다. 내가 의미한 것이다 이 말은 내 진심이야. 이런 건 좀 외우시면 좋겠어요. 하나의 샘플로서. This is what I mean.
이렇게. Don't 아니면 don't misunderstand what I mean. 내가 의미한 바를 오해하지 마라. 뭐 이런 말 쓸 수도 있고요. This is what I mean. 이게 내 진심이야. 내가 아주 말한 그대로야. 다르게 해석하지 마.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this is what I plan to buy. Plan, 계획하다잖아. 좀 살려고 계획했던 바로 그거야. 뭐 선물을 그걸 받았을 때, 아, 이거 내가 살려고 했는데 이 말이잖아. This is what I plan to buy. 이래서 what을 좀 한번 좀 들어두시면 또 다음에 또 나옵니다. 네, 여러분 keep going step by step. 이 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실천하시면 you are best. You are fantastic. 정말요. Keep going step by step every day if possible. 이렇게 한마디씩 붙여요. 가능하면 날마다. 그 다음에 that makes a big difference. 이 말도 참 좋은 말이에요. 그것이 이렇게 한 걸음 한 번 하는 그것이 makes a big difference. 큰 차이를 만든다. 큰 차이를 가져온다. 이 말이에요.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Okay, thank you very much. See you next time. Bye bye.